자, 요거는 꼬부기 형 건데 제가 들어갔던 겁니다. 그래서 구매를 100% 하신 거고, 한번 볼게요. 혈렙이랑 25렙 마검사 부패 돌고 있고요. 데미지 증폭 모든 3인데 팔 때는 이게 사실 데미지 잘 안 보긴 하거든요. 지금 팔 때는 수치 단순하게 리덕이나 방어 쪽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내성 쪽이나. 이게 쓰레기잖아 저거보다. 근데도 팔 때는 그걸 더 많이 봅니다. 단순하게 꽁방이랑 그런 걸 많이 보기 때문에. 무중 5% 떴네 이것도. 518, 192, 543이고요. 자, 요거 다시 볼게요. 86렙입니다. 그 다음에 8T에다가 667677인데 지룡 좀 볼게요. 지룡 깰게요. 528, 527에 그 다음에 297, 547, 8T에 667677, 5룬에 659에 7펜에 3렉이 오면가. 펜타는 지금 없어졌죠? 다시 안 만들었고, 요거 시그풀이네요. 시그풀이고 영중이에 더블이 방일에 봄3 에데노형 어서오시고, 근댐은 461에 영중 574, 신용 200에 더블 220, 케이플 54, 그리고 343에 420, 그리고 3호까지 왔다갔다 하네요. 추적은 177에 스네 217, 에르 추월의 2승이고요. 라울 추월 곱하기 2마리 불칸 도전 됩니다.
세
4, 8, 12, 16, 20, 2, 4, 2, 8, 32전설.
날 고용할 돈이 충분한가?
1단 3, 6, 9, 12, 15, 18, 21, 21개네.
이들의 죄를
일단 21개고 1승이 5개입니다. 1승 5개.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은 4개 빠지고요. 초월 다 해놨네. 승격만 안 돼 있는 거 몇 개 있고 초월은 다 해놨네요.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올초에다가
우리의 거래 또 시작이요.
2개 빠지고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영광을 위하여.
아름다운 예술품이 참 많아요.
17, 19, 20개, 22개, 23개, 24개, 25, 27개.
배신을 모르.
1승 마이너스 27?
당신에게.
이게 풀이고요. 안삼단에 침대 자리채 곱하기 2마리, 그 다음에 파삼단이고요. 아, 독종형 고맙습니다. 독종형 고맙습니다. 방금 옮겨준 형인데, 아, 독종형 고맙습니다. 16전이고. 아, 역시 2단은 3개고요. 일단은 4, 5, 6, 7, 8, 9, 10에 13개. 일단 13개고, 영웅은 12개 빠지네요. 영웅 12개 빠지고 올융이고요. 정령화는 7개 돼있네요. 올융에 7정. 희귀는 4, 5, 6, 7, 8, 9, 희귀에 9개 빠지고요. 템컬렉인 55.4, 85, 78, 51에다가 영컬은 23개. 이벤트 59, 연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연구는 10개 빠지네요. 10개 빠지고, 호는 95, 7, 14, 21, 21전설에 14개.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일각풀, 각성 풀에다가 11, 19에 2단계.
999 2단계, 네비트 풀이고요. 999의 2단계, 여기는 12, 10, 10의 2단계, 989 2단계, 여기는 888의 1단계고요. 898의 1단계, 443이고요. 마스터 하나 위에 거 55, 뒤에 거 안 돼 있고, 정탄 은하수에다가 은하수 83, 93, 92, 은하수 916에 52, 서약은 43에 3이고요. 중년도 보라색만 맞추면은 뭐 PVP 좀 늘어나고요. 어차피 부패 용도로 쓸 거면은 완전 파랑으로 바꿔버려도 됩니다. 마검사 엉스풀의 6전스 계정이고 바인딩 포함에다가 오면코 이머디겠죠. 오브가 그래도 스킬이 홀리 메시지하고 풀이고요. 협동은 백, 뭐야 이거 디서볼트샷 백덤이네. 디서볼트샷 백덤, 리셋타이드에다가 이루어프, 서프까지 30개 다 있고요. 33개, 전개는 33개에다가 전개가 퀵, 마인드, 방호자 하면은 전개 3개네요. 우측풍용 있고, 무적 같은 경우는 임페투가 지금 임페투가 6번 2개 남았어요. 6번 2개 남음. 아, 임페투가 아니라 임페 전개입니다. 임페 전개가 6번 2개 남았어요. 임페투는 지금 많이 남았고 3, 4, 5 남았으니까. 파이실 각인이네. 부적은 일단은 7층 하나 있네요. 부적이 7층 하나 있고, 병코는 2051만에 신탁은 2573만, 아티는 11개, 마검사가 3개고요. 슬롯은 영웅, 더블 저항, 평타 데미지, 평타 리더, 받는 일 증가, 운이 없는 것들이고, 계승은 마지막 거 무증 6% 떴네요.
제 길을 열었소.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시.
치추됨 4 무증 6%.
파축은 사완에 아축 1안 돼 있고요. 오면코 당연히 다 쓴 계정이고, 무기가 각인입니다. 파이실 7, 8실 각인. 뭐 당사 20 잡고요. 요것도 15에다가 30 잡으니까 나머지들 9 크로마뿔, 그 다음에 7침망에다가 나머지들 그냥 3, 4, 5 하면은 그래도 1, 2, 3, 4, 5, 6, 7, 8, 8,000, 15 추가하면 되겠네. 깔끔하게 떨어지겠다. 그러면 15만원 추가하면은 영템들 그러면은 30이거든요. 50에다 30 더하니까 80이거든. 딱 템 딱 80으로 마무리 되네요. 깔끔하네. 딱 좋네. 원하는 금액이 얼마예요, 형님? 가격은 지금 깔끔합니다. 지금 템이 딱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본주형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꼬부경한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요거 지금 마검사 육전스 요거 일단은 170 해가지고 250 통으로 원하는데 지금 내고 좀 받을게요. 가져가실 분. 나 지금 내고 하세요, 형들.
인키리 형 어서오세요. 20만원 정도 내고 해가지고 230에 가져가실 분. 150 맞춰가지고 입장스 계정입니다. 없나요, 형들? 없어요, 이렇게? 얼마면 가져갑니까, 형들? 혹시 그럼 140에서 220 있어요, 지금? 220. 아무도 말이 없지? 자, 이거 220에 올릴 건데, 140에서 220에 올릴 건데, 내고 불가할 건데, 지금 200경매 할게요. 지금만 200경매. 그리고 200까지 지금만. 아니면 220 올릴게요. 자, 10초 세고 나옵니다. 220으로. 10, 9, 8, 7, 6, 5, 4, 3, 2, 1. 저런 애들은 바로 차단할게요. 두 번 말할 것도 없고, 아이디 바꿔서 또 오면은 또 차단해 줄 테니까 열심히 살아보고. 불쌍하긴 하지. 자, 요거 2854번으로 올릴게요, 형들. 2854로. 요거 2854번으로 올려둘게요.